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유를 위해 싸우다 여섯 번째 이야기, 믿음으로 나라를 이긴 그리스도인의 이야기입니다. 1905년 조선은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을 완전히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5년 후 1910년 나라의 주권마저 내어주며 자유를 빼앗긴 채 36년 동안 일제의 식민 통치를 받아야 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도저히 끝날 것 같지 않았던 일제 식민 통치는 일왕 히로히토의 항복으로 마침표를 찍고 해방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지난 여러 강의를 통해서 이 해방이 사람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고 고백했죠. 시편 44편 3절이 말해주듯 이 모든 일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었고 자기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긴 그리스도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성경에는 거대한 적이나 핍박에 맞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 관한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그들은 적들에 비해 약하고 무능력해 보입니다. 현실적인 눈으로 보면 백전백패가 예상되죠. 그러나 놀랍게도 그 초라한 사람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순간 강한 용사로 돌변합니다. 그리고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승리의 주인공이 되죠. 이런 일이 가능한 이유는 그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역사 속 일제시대에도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일본이라는 거대한 나라를 이긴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믿음으로 나라를 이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볼까요? 일본이 조선 통치를 시작하면서 가장 큰 골칫거리는 교회였습니다. 일제는 교회가 조선에서 가장 강력한 항일 집단이므로 교회를 무너뜨리지 않고는 조선 통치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죠. 그 이유를 이승만 박사는 한국교회 핍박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일본 생각에는 한국교회는 독립사상을 배양하는 곳이요, 한국 교인들은 장래의 혁명을 주창할 자들일 것이다. 그러므로 일본이 한국 교회를 통제하고 한국 교인들을 다스리기 전에는 장래의 화근을 막을 수 없다고 여겼다.
그래서 일본은 105인 사건을 시작으로 한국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했고 한국교회를 철저히 감시하며 예배까지 통제했습니다. 예를 들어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기드온의 300용사가 13만 5천의 미디안 연합군을 이긴 이야기, 요나단과 그의 무기든 소년이 블레셋을 이긴 것과 같이 약자가 강자를 이기는 내용의 설교를 금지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기독교 학교의 예배와 성경 교육도 금지했습니다. 또 여름 수련회도 금지하고 주일 저녁 수요 예배도 금지, 그리고 사도신경 고백도 금지했습니다. 일본이 이렇게까지 한국교회를 통제한 것을 보면 한국교회가 일본에게 상당히 두려운 존재였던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사실로 미루어 볼 때 일본의 한국교회 핍박은 영적 전쟁이라는 것이 더 분명해집니다. 일본의 무단 통치가 절정에 다다른 1919년 3월 1일 대한의 독립을 갈망하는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민족대표 33인이 태화관에서 우리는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는 독립선언서를 낭독한 후 파고다 공원에서 대한의 독립을 간절히 호소하는 만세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3.1운동 당시 조선 인구는 1679만 명이었는데 인구의 12%에 해당하는 연인원 200만이 넘는 조선 사람이 이 거룩한 거사에 참여했습니다. 3월 1일에 시작된 만세운동은 4월 말까지 전국 각지로 퍼져갔습니다. 전국 218개 부군 가운데 212개 부군에서 1542건의 만세 시위가 일어났죠. 3.1 운동의 전 과정에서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당시 조선의 기독교 인구는 조선 인구의 1%에서 1.5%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떤 근거로 3.1 운동의 주동 세력이 한국교회라고 말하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독립선언 중 가장 먼저였던 2.1 무오 독립선언이 있었습니다. 2.1 무오 독립선언을 주도했던 것은 이승만 박사를 비롯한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 도쿄에서 28 독립선언에 서명했던 한국인 모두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더구나 이들은 이승만 박사가 인도한 도쿄 YMCA 전도 집회에 참석했던 사람들이기도 하죠. 또 2월 간도 지린에서 발표된 대한독립여자선언서도 한국 기독교 여성들이 발표한 것이었습니다. 독립선언서 문구 중 의리의 전신갑주를 입고 실력의 방패와 열성의 비수를 잡고 유진무퇴하는 신을 신고 일심으로 일어나면 과 같은 문구는 에베소서 6장 10절 이하를 인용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3.1운동 전 기독교인 이승만 박사가 국내와 일본, 중국 등지의 독립운동가 동지들에게 민족 총궐기의 때가 왔다며 한국인의 독립의지를 드러낼 퍼포먼스를 일으키라는 지령과 밀서를 보냈고, 이승만 박사의 저서 독립정신은 3.1운동의 출발점이 되었죠. 그리고 국내에서 전개된 3.1운동의 준비와 시위의 전개 및 실행 단계에서도 이승만 박사의 밀지를 받은 기독교인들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3.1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33인 중 16인이 기독교인이었고 만세운동을 점화한 민족대표를 48인으로 산정할 경우에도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16인의 기독교인 외에 김도태, 김세환, 김원벽, 안세환, 정노식, 함태영 등이 기독교인이었으므로 이 경우에도 50%에 해당하는 지도자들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3월 1일 서울과 평양 등 9개 지역에서 동시에 일어난 만세운동은 한국교회가 주동이 되었고 그 뒤를 이어 전국적으로 확산된 만세 시위 또한 대부분 교회 중심이었습니다. 만세운동에서 주동 세력이 뚜렷한 지역이 311개 처인데 기독교 주도가 78개, 천도교가 66개, 기독교와 천도교의 합작 지역이 42개 지역으로 한국교회와 기독교인들이 3.1 만세운동 과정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1919년 6월 말까지 3.1운동에 참여했다가 피검된 9,458명 중 기독교 신자가 2,087명으로 전체 피검자의 22%에 달했습니다. 1919년 12월 말까지 3.1운동으로 복역 중인 19,525명 중 기독교인은 3,373명으로 17%에 달했습니다. 실제로 투옥된 사람의 17에서 52%가 기독교 신자라는 것은 3.1운동의 한국교회 기여도가 엄청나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죠. 조선 총독부 법무국이 1920년 1월 작성한 망동사건 처분표에 의하면 만세운동으로 19,054명이 검찰에 송치되었는데 이 중 종교인 피검자가 5,990명이었고 무종교라고 답한 이가 9,255명, 종교가 파악되지 않은 인물이 3,809명이었습니다. 피검자 전체를 대상으로 종교를 조사한 결과 기독교인이 총 3,065명, 천도교가 2,268명, 유교 346명, 불교 220명 순이었고 사제들이 만세운동에 부정적이었던 천주교는 54명 뿐이었습니다. 주목할 것은 종교가 있다고 밝힌 피검자 중 기독교인이 3,065명으로 전체 종교인의 51%에 해당했고 전체 피검자 중에 16.1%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성 피검자의 65.4%가 기독교인이었고 종교가 있는 여성 피검자 중 95.1%가 기독 여성이었습니다. 당시 인구의 1.5% 미만의 기독교인 피검자가 전 인구의 10%에 달하는 천도교 피검자 2268명보다 월등히 많았다는 점은 기독교인들이 3.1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음을 증명해주고 또 기독교 신앙은 애국심이라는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1운동은 비폭력 시위였음에도 불구하고 일제의 무력 탄압은 거셌습니다. 때문에 3.1운동의 불길은 4월 말 이후 서서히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3월 1일부터 5월 말까지 사망자가 7,509명이었고 그중 기독교인이 3,300명이나 되었습니다. 7세 미만의 어린이도 300여 명에 달했습니다. 부상자가 45,562명, 체포된 사람이 49,818명이나 되었죠. 뿐만 아니라 59개의 교회와 학교 3곳이 전소되었고 민가도 715채나 파손되었습니다. 59개의 교회가 전소되었다는 것은 일본이 한국 교회를 집중적으로 탄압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이런 일본의 만행에 대하여 미국 하원의원 폭 W 웨이러는 미 하원에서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곳에 따라서는 수십 명의 한국인들의 사지를 갈기갈기 찢어 죽이기도 하였다.
이런 일본의 잔인한 만행을 사진과 기록으로 남긴 사람은 기독교 선교사 스코필드 박사였습니다. 4월 15일 일제는 경기도 화성 제암리에서 끔찍한 학살을 자행합니다. 3.1운동 당시 자행된 강경 진압에 대해서 사과한다는 구실로 경기도 화성의 제암리 주민을 제암리 교회로 유인하여 교회에 가두고 밖에서 교회 문을 폐쇄하고 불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빠져나오려는 사람들을 향해 총을 쏴 학살하는 끔찍한 만행을 저질렀죠. 뿐만 아니라 제암리 인근 동네까지 불을 질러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제암리에서 벌어진 이 끔찍한 소식을 전해들은 스코필드 박사는 수원으로 향하는 기차에 올랐습니다. 수원역에 내린 스코필드 박사는 정신없이 자전거를 타고 제암리로 달려가 그 참혹한 현장을 사진에 담고 사건의 진상을 기록하여 일제의 만행을 세상에 폭로했습니다. 화성시 제암리 3.1운동 순국기념관에는 3.1운동과 제암리 학살을 취재하여 세상에 알린 스코필드 선교사의 기념관을 만들어 그의 거룩한 행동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스코필드 박사는 꺼지지 않는 불꽃이라는 3.1운동 보고서를 작성해 국외로 가지고 나가 후일 일본의 잔혹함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후인 1968년 스코필드 선교사는 건국 훈장 독립장을 수여받았습니다. 대한독립의 간절한 요구는 전국과 세계 각지 한인들에게 퍼져나갔고 외신들도 이 거룩한 움직임을 보도했습니다. 가장 먼저 3.1 운동의 소식을 전한 외신은 미국의 오클랜드 트리뷴이었습니다. 한국이 세계의 독립을 요구하다라는 제목으로 1919년 3월 10일 조선의 마음을 세상에 전했죠. 에드버타이저는 3.1운동 독립선언서를 영문으로 번역해 조선의 독립의지를 세상에 전달했고 여러 나라의 외신도 3.1운동의 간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3.1운동에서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할 사람 중 유관순 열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유관순 열사는 3.1운동 당시 17살의 소녀였습니다. 한창 앳된 고등학교 1학년 소녀였죠.
17살 유관순 열사는 비록 어린 나이지만 나라의 독립을 위해 1919년 3월 1일 기꺼이 만세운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3월 5일 학생들을 중심으로 지금의 서울역 앞에서 다시 만세 시위가 전개되었을 때도 그 자리에 있었고 일본 경찰에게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선교사들의 강력한 항의로 풀려나게 되었죠. 일제는 거듭되는 시위를 막고자 3월 10일 모든 학교에 일제히 휴교령을 내렸고 유관순 열사는 고향 병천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고향에 돌아온 유관순 열사는 모든 것을 체념하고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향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고향에 돌아온 주일 저녁 약 20명이 모인 자리에서 이 어린 소녀는 당돌하게도 3월 1일 서울과 같이 이곳에서도 만세운동을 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우리도 죽은 듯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독립선언서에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요구를 흔쾌히 발표하라고 했는데 우리도 이제 그 일을 해야겠습니다. 17살 소녀의 당찬 외침은 어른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렇게 병천 아우내 장터에 만세운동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유관순 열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갈라디아서 5장 1절을 암송하면서 멀고 가까운 마을을 찾아다니며 만세운동 참여를 권했다고 합니다. 드디어 거사를 하루 앞둔 날 그녀는 매봉산 봉화대 앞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이제 시간이 임박하였습니다. 원수 일본을 물리쳐 주시고 이 땅에 자유와 독립을 주소서. 내일 거사할 각 대표에게 더욱 용기와 힘을 주시고 이 땅이 이 민족의 행복한 땅이 되게 하소서. 주여 같이 하시고 이 소녀에게 용기와 힘을 주옵소서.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1919년 4월 1일 음력으로 3월 1일 정오 아우내 장터에 약 3,000명의 사람이 모였습니다. 손에 태극기를 든 사람들의 만세함성이 아우내 장터에 가득했습니다. 일제는 무력으로 이 비폭력 시위를 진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관순 열사의 부모님이 일제의 강경 진압으로 죽임을 당했고 유관순 열사도 체포되어 천안 헌병대로 끌려갔다가 공주 형무소에 수감되어 재판을 받고 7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형량은 어처구니 없는 처분이었죠.
유관순 열사는 이 결과에 승복할 수 없어 항소했고 서울 서대문 형무소로 이감되어 2심 재판을 받습니다. 6월 30일 2심 재판에서 3년으로 그 형기가 줄었고 또 영친왕의 결혼으로 특별 사면령이 내려져 형기가 1년 6개월로 줄어들게 되었죠. 1년 6개월만 잘 참고 있으면 곧 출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듬해인 1920년 3월 1일 서대문 형무소 여자 감옥에서는 1919년 3월 1일에 만세운동을 기념하며 다시 한번 대한의 독립을 바라는 만세의 함성이 폭발했습니다. 여자 감옥에서 시작한 만세 함성은 남자 감옥으로 그리고 서대문 형무소 주변까지 퍼져나갔고 그 일로 유관순 열사는 입에 담을 수 없는 수치스럽고 지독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극심한 고문으로 그녀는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됩니다. 유관순 열사는 일제의 고문으로 1920년 9월 19일 18살의 어린 나이에 석방 3개월을 앞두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했습니다. 일본은 그녀의 장례식에 사람들이 모이지 못하게 했고 장례식은 쓸쓸하고 초라했지만 천국에서는 예수님의 엄청난 환영을 받았을 것입니다. 유관순 열사는 재판 때마다 늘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한창 친구들과 소란스런 수다를 떨며 환하게 웃고 사춘기의 유세를 부려야 할 나이에 유관순 열사는 나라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소녀가 바로 히브리서 11장 33절에 믿음으로 나라를 이긴 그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으로 나라를 이긴 그리스도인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